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서지영입니다. 오늘 레드포도어스와 함께하는 마스크팩 보여드릴 건데요. 많은 분들이 그 마스크팩 워낙에 많이 사용을 하시다 보니까 그 굉장히 다른 제형들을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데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시트팩이 좋아요? 아니면 뭐 겔 마스크팩이 좋아요? 여러 가지 다양한 팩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이제 씻어내지 않는 그런 뭐 수분 팩 같은 경우도 있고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오늘 저희가 보여드릴 그 레드포도어스의 마스크팩은요. 아마도 차원이 다른 마스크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평상시에 보셨던 팩이랑은 전혀 다른 그런 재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3차원의 망상 구조라고 해가지고요. 일반적인 그 나무로 되어 있었던 펄프의 그런 구조랑은 전혀 다른 시트팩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집중을 해주시고 굉장히 가격적인 혜택도 기가 막힙니다. 원래는 단가가 하나당 이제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10,000원에 이제 육박하는 가격이었는데 오늘은 3,900원에 가져가실 수가 있고 만약에 5개 세트로 이렇게 묶여져 있는 게 있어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50,000원이잖아요. 근데 18,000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좋은 혜택입니다. 오늘 같은 혜택 드릴 때 꼭 들어오셔가지고 구매해보시면 좋겠고, 레드포도어스 자체가 그 코코넛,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시트가 아닌 이 이제 구조, 망상 구조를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 셀룰로스 컬러 트리트먼트 마스크라고 해서 코코넛 발효 바이오 셀룰로스 마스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따가 이제 제가 뜯어가지고 얼굴에다 직접 붙이면서 이제 시연을 해가지고 보여드릴 테지만 정말로 여태까지 보시지 못했던 겔 마스크보다도 더 한 차원이 높은 마스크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여기 자체 브랜드에서 나왔던 제품들 중에서도 4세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1세대의 제품은 나무로 되어 있는 제품들, 일반적인 뭐 펄프로 되어 있는 소재들로 사용을 했다면 2세대로 올라오면서 인공 단백질로 되어 있는 그런 구조였어요. 그 다음에 3세대가 바이오 셀룰로스라 그래서 이름은 이거랑 지금 똑같은데 그거는 뭐가 다르냐면 이 4세대랑 뭐가 다르냐면 약간 파라벤이 첨가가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4세대로 올라오면서 파라벤이라던가 아니면 페녹시 에탄올 같은 성분들을 쏙 뺐기 때문에 정말 믿고 사용하셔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레드포도어스라고 하면 아마도 많은 분들이 저기 화장품 되게 약간 신선하고 약간 그런 주재료로 많이 만드는 그런 화장품 회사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 정말 이거는요, 제가 다른 제품들은 많이 사용을 못 해봤어요. 저는 지금 이 마스크팩이랑 그 다음에 저희가 그 다음 시간에 판매할 그 수분크림을 제가 들고 왔는데 그런 크림 종류라던가 이제 마스크팩은요, 정말 입지가 정말 대단해서 그 파란색 녹색창에다가 이제 검색을 해보시면 아마도 많은 분들이 그거를 보고서는 그런 걸 이제 리뷰를 올려놓은 걸 많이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마스크팩 하나 필요하셨다 하셨던 분들은 오늘 오셔가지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반갑습니다. 육덕여왕님께서 무궁화를 한 송이를 선물해 주셨네요.
한 송이, 네, 선물해 주셨습니다. 감사하고요. 저희 지금 단품가가 얼마라고 했죠? 원래는 하나당 10,000원에 육박하는 그런 마스크팩이라고 하면, 아, 저거는 일반적인 시트 마스크랑은 전혀 다른 거겠구나라는 생각하실 거예요. 왜냐면 단가가 좀 세죠. 그런데 이게 지금 원래 하나당 10,000원인데 지금 오늘 구매하시면 3,900원에 특히나 5개로 이제 세트로 묶여져 있는 제품들 구매하시면 원래는 50,000원이잖아요. 18,000원에 가져가실 수가 있다는 거죠. 거의 하나당 되게 저렴하게 가져가시는 거네. 그쵸? 이거를 그러면 제가 하나씩 써가지고 그 제형이라던가 이걸 보여드리면서 진행을 해갈 건데 이 세 가지의 특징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만약에 그 마스크팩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제 제품별로 어떤 거를 특성화시켰냐에 따라서 또 제품들이 확확 달라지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말 그대로 그 옐로우 푸드라고 하는 게 있죠. 뭐 오렌지라던가 망고라던가 파파야라던가 요런 데서 추출한 그 옐로우 푸드만의 특징적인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레드 그 열매들에 대해, 레드 컬러의 열매들에 대해서 그런 그 특징적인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린 컬러의 그 후르츠에 대해서 그런 게 있는데 오늘 왜 이렇게 말이 꼬이죠? 그런데 여기서는 특징적인 부분이 이래요. 레드 트리트먼트라고 하면 생기 활력, 영양, 보습. 그러니까는 약간은 얼굴 푸석푸석하고 영양과 보습을 동시에 주는 게 좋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이 레드 트리트먼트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피부 정화라던가 피부에 약간 윤기가 흐르면서 약간 차르르한